2030 세대가 회사를 떠나고 있어. 국민연금 자료에 따르면 KT 올해 입사자는 현재까지 370명인데 퇴사자는 무려 1000명. 정년 퇴직하는 이들이 많은 것도 이유지만 사원, 대리 등 주니어들이 합당한 보상을 받지 못한다는 이유로 과감히 퇴사한다고 해. 대표 언론사 조선일보도 사정이 다르지 않아. 최근 10년 입사자 100명 가운데 40명이 회사를 떠난 것으로 알려졌지. 익명으로 인터뷰한 저연차 기자들은 나중에 저렇게 되지 말아야지 하는 직장인만 출세하는 곳, 최소한의 상식도 없는 폭력적이고 부조리한 문화라고 이를 빠득빠득 갈며 조선일보는 이직을 위한 스펙일 뿐이라고 했어. 취준생일 땐 취업만 하면 인생이 반짝반짝 빛날 줄 알았는데 막상 회사를 다니며 현타가 오는 이들이 많아. 능력을 발휘하고 실력 있는 사람들과 성과를 내고 합당한 보상을 받는 걸 꿈꾸지만 대부분 첫 회사에선 불가능하지. 너무 많은 걸 기대하지 마. 앞으로 회사 생활을 더 해보면서 내게 맞는 일자리를 알아가는 거고 처음엔 헤매는 게 정상이니까. 힘든데도 첫 회사 생활을 현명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바로 내 성장에 철저히 회사를 이용하기. 여기 세 가지 방법이 있어. 첫째, 싫은 건 파고든다. 불평만 하지 말고 내가 어떤 상황을 견딜 수 없는지 파악하고 다르게 해볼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거지. 둘째, 좋은 건 더 파고든다. 무슨 일에서 재미를 느끼는지, 만족스러운 연봉은 얼마인지, 어떤 사람과 어떻게 일하는 게 좋은지 알아가는 거야. 셋째, 경쟁력을 기른다. 연봉이 적다고 해서 주어진 일만 하지 말고 능력을 기르기 위해 업무 그리고 관련 스킬을 모두 마스터하면 이직 시 훨씬 자신감이 생기겠지? 국가 통계 포털 코시스에 따르면 2020년 기준 기대 수명은 83.5세. 보다시피 해가 바뀔수록 점점 늘어나고 있지. 그만큼 오랫동안 밥벌이를 해야 하는데 무작정 존버하는 건 옛말이지만 힘들다고 바로 때려치우는 것도 답은 아닐 거야. 첫 단추를 잘 끼우는 게 중요하잖아. 회사를 욕하기보단 영리하게 활용할 방법을 고민해보자고.